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평소에 자주 사용했던 조립제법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아야만 합니다. 조립제법을 평소에 많이 사용하긴 했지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잘 들어본 적이 없을 텐데요. 조립제법은 어떤 식을 1차식으로 이렇게 ax 더하기 b라는 1차식으로 나누는 이러한 식을 간소화한 것입니다. 따라서 지금 이 문제를 보면 지금 x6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을 풀어낸 것에 모두 x 더하기 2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것은 x의 6제곱 마이너스 1을 계속해서 x 플러스 2로 나누어서 이렇게 식으로 표현을 해준 것입니다. 따라서 지금 x 플러스 2라는 것은 1차식이므로 조립제법을 활용하여 이 식 x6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을 x 플러스 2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x 플러스 2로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다 마이너스 2를 써주고 나머지 여기에는 x의 6제곱 마이너스 1의 계수들을 이렇게 써줍니다. 그러면 조립제법에 따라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첫 번째 조립제법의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. 지금 얘를 식으로 한번 적어보면 x 더하기 2에 x5승 마이너스 2x 4승 더하기 4x 3승 해가지고 뒤에 계수를 쭉 나오고 그다음에 나머지가 63이 된 이러한 식을 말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식을 다시 조립제법을 한 것이 바로 여기인데요. 지금 이 식을 다시 써보게 된다면 또 뭐 x의 4승, 뭐 마이너스 4x의 3승 이렇게 해서 나갈 텐데, 그리고 마이너스 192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식은 그러니까 x 플러스 2가 한 번 더 이 괄호 동그라미 친 거의 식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다음에 마이너스 192 이렇게 되는 식인데요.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192는 x 플러스 2와 곱해져서 결국 밖으로 나갔을 때 63 마이너스 192에 x 더하기 2 이러한 형태로 쭉 나가게 됩니다. 따라서 지금 여기 있는 63이 a0가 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192가 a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쭉 보면은 여기 식에 x는 몇을 대입해요? 이게 나온다고 하였는데 이 식이 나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줘야 하고, 지금 나는 그대로 써준 다음에 지금 말을 구할 때는 지금 요 앞에 있는 것이 앞에서 마이너스 63이라고 했고 a1이 아까 마이너스 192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92를 해주면 마의 값은 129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